그대로 알짜배기 상품들이 다 모여 있는데요. 다들 뭘 보고 계시는 건가요? 생선 가게였네요. 당일 갓 잡은 싱싱한 수산물이 가지런히 진열되어 있는데요.
맛있게 드세요.
생선 가게에 손님이 참 많네요.
저 뭐예요?
여기 지금 사가신 게 뭐예요?
두툼한데요?
맛있는 거요.
맛있는 거?
네.
어, 생선 사신 거예요?
아니요, 새콤달콤하니 여기 있고 자주 이용해요.
여기는요, 생선도 생선인데요.
과일인가요?
이거를 꼭 사갖고 가야 돼요.
홍어 하나 주세요. 네, 매콤하게 해드릴까요?
매콤한 거라뇨? 생선 가게에서 생선보다 유명한 것이 있다고 하는데 과연 그 정체는? 이때 소쿠리 가득 무언가를 들고 나오는 주인장.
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네. 어, 지금 홍어 무치는 거 준비하고 있어요.
생선 가게에서요?
예예, 이런 거 처음 보시죠?
생선 가게의 별미 주문과 동시에 즉석에서 바로 조리하는 홍어회 무침입니다.
사장님, 여기 생선 가게인데 홍어 무침을 파네요?
예, 예. 예. 네, 제가 이제 생선 가게를 비록 하기는 하지만은요, 이렇게 이제 손님들이 이제 뭐 결혼식이나 환갑잔치 그러면은 저보고 와서 새벽에 무쳐달라고 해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가서 무쳐다 주보니까 손님들이 맛있다고 하시길래 이제 해, 해봤어요.
우연히 시작한 일이 벌써 이십 년을 훌쩍 넘겼다는데요. 부드러운 식감을 내기 위해 알맞게 숙성시킨 홍어를 주인장의 비법이 담긴 양념과 함께 버무려 주는데요. 어우, 보기만 해도 매콤해 보이는데 그 맛이 어떤가요?
아, 표정이 아주 좋으세요.
왜요? 맛있나?
양념을 좋은 걸로만 쓰니까 양념이 맛있어서 그래서 사가는 거예요.
살이 도톰하고 부드럽고요.
음.
너무 맛있어요.
사람들이 다 맛있다고 하는데 그럼 반찬 가게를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네. 그래도 똑같은 말씀을 손님들도 하셔요.
음.
예, 그러는데 이제 제가 하고 싶은다 해도 내가 이 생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거, 이걸로만 하려고 그래요.
이십 년 동안 변함없는 주인장 손맛에 전국 각지에서 찾아온다는 손님들. 그런 손님들을 위해 더욱더 초심을 지키고 싶답니다.
사장님, 여기다 담아주시면 돼요.
네네. 아, 예. 아이고, 그러기 너무 조그만밖에 안 하네. 좀 큰 놈을 갖고 와야지. <laughs> 많이 담아주지.
아, 인심이 너무 좋으세요?
무더운 여름 매콤새콤한 맛이 입맛을 확 돋우는 홍어회 무침으로 도시락 일 단을 채웠습니다.